안녕하세요, 매튜입니다. 오늘은 와디즈 펀딩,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그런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와디즈 펀딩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와디즈 펀딩에 대해서 몰랐는데 이 온라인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디어만 있으면 이런 걸 구체화시켜서 또 판매도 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다시 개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메이커라는 개념과 서포트라는 개념을 우선 알고 계셔야 되는데, 와디즈 메이커, 메이커는 제품을 이렇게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거나 혹은 저처럼 이제 어떤 지식이 있거나 이런 노하우가 있으면 피디에프 책, 브이오디 혹은 강의를 만들어서 이거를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식이 있거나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면 해볼 수 있는 거고, 이런 제품이 당장 없어도 이런 제품을 구체화시킬 수 있는 그 시스템과 혹은 구조가 있으면 이거를 와디즈 펀딩을 또 도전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메이커들이 아이디어와 혹은 어떤 개념 혹은 지식만을 가지고 이것을 어떤 구조로 수익을 만들겠다, 이걸 만들어서 판매를 하겠다. 그럼 서포터들이 이것을 구매하는 개념입니다. 그 아이디어나 제품이나 관련된 지식 재화를 구매를 하고, 그 아이디어를 가진 메이커들은 자본이 없어도 그 서포터들이 구매하는 비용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무형의 자산이나 지식, 강의, 피디에프 책, 브이오디, 각종 노하우를 초기 투자금 없이 판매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펀딩이 가진 장점은 아이디어를 가진 판매자가 아이디어를 시장에 이제 검증하는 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서포터들, 구매자들이랑 소통하면서 자금을 모을 수도 있는 거고요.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서포터들, 그러니까 구매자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즉 돈이 없이 아이디어만 가지고 제품을 만들거나 아이디어를 상품화시키는 와디즈 플랫폼 펀딩을 진행하고 사람을 모집해서 인원이 모였을 때 수익화시킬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와디즈 플랫폼은 개설, 준비, 제출, 심사, 오픈 다섯 가지 과정으로 구성이 되는데, 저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처음에 오픈 예정 그리고 오픈 딱 두 가지인데, 오픈 예정은 이제 메이커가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런 상세 페이지 스토리를 만들어서 심사를 거쳐서 오픈 예정으로 와디즈에 올립니다. 올리게 되면 이제 프로젝트 제출을 해서 심사가 결정이 나고 이제 통과가 되면 이제 올라가죠. 올라가면 그때 이제 서포터들한테, 와디즈에 가입하신 분들한테 이게 보여져요. 그때 이제 예약을, 알림을 신청을 합니다. 알림을 이렇게 신청을 해놓으면 펀딩 기간이 이제 오픈 예정이 이 주다. 이 주면 이 주 동안 이제 오픈을 진행을 하고, 그때 여-, 이제 여러 명들이 알림을 합니다. 그러니까 알림을 그때 많이 받아놔야 되는데, 유튜브로 따지면 이제 알림을 영상 올리는 거를 채널에 알림을 눌러놓으면 영상이 올라오면 유튜브에서 구독하고 알림 누른 구독자한테 알림이 가잖아요. 갔습니다. 이제 알림 기간 동안 알림을 눌러놓고 알림이 이제 오픈 예정이 끝나고 오픈이 됐을 때 가격이랑 이런 디테일한 그 제품 혹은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때 이제 예약 구매를 하게 되고요. 예약 구매 기간을 또 설정을 해놓고 이 주다 혹은 이십 일이다 이렇게 기간을 잡아놓으면 그 기간 안에 서포터들이 이제 구매를 하는 거죠. 구매를 쭉 해서 이게 구매 오픈이 끝나면 이제 이십 일 동안 오픈을 했다. 이십 일이 지나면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그때 이제 제품을 보내줄 수도 있고 피디에프 책이나 브이오디면 그때 이제 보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 주 동안 오픈 예정, 이 주 동안 오픈이라면 이 한 달 동안 저희는 아이디어만 가지고 모집을 해서 한 달이 끝나는 시점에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만드는데 이제 이 주가 걸린다. 이 주 동안 오픈을 받아놓고 이 주 후에 생산에 들어가서 한 달이 되는 시점에 이제 구매하신 분들한테 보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건기식 제조를 와디즈 펀딩에 한번 도입해 보려고 하고요. 예전에 강의 관련해서 와디즈 펀딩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도 제가 있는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다 자료화 시켜서 피디에프 책으로 커리큘럼을 만들고 브이오디를 각 단계별로 뽑고 또 일 대일 강의 관련된 것도 커리큘럼으로 만들어서 금액을 각각 다르게 산정을 해서 펀딩을 진행을 했고요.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만 있다면 온라인 쇼핑몰 혹은 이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합니다. 다만 제가 어려웠던 거는 이제 기획 과정에서 상세 페이지 만드는 거, 이 상세 페이지를 되게 압축해서 소비자들이 정말 이거를 구매하고 싶게 혹은 이용하고 싶게 디테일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의 상세 페이지랑은 수준이 틀립니다. 광고를 할 때 짧은 시간에 이거를 임팩트 있게 보여줘야 되고 스토리를 잘 구성을 해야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오픈 예정을 누를 거고 알림을 한 후에 그 다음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번 할 때 디테일하게 짜놓으면 이 스토리를 또 계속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를 하시거나 아이디어가 있는 분들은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디테일하게 더 물어보시고 싶은 게 있다면 제 카페와 이제 오픈 카톡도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 와서 질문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